여러분 안녕.
안녕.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여름 수련회 특집으로 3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2020년 여름 수련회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소개하고 또 설명하는 것을 또 라이브톡 형식으로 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지난주 계속 오셨던 우리 식상한 두 분 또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회장님 혹시 여름 수련회 주제 알고 있습니까?
백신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백신. Full name은요, 코로나를 이길 100명의 믿음, 백신. 한자입니다, 한자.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한 개의 수련회를 준비해서 모두 모여라 한 게 아니라 100개의 수련회가 각자의 가정에서 진행되는 컨셉으로 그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좀 기대가 되십니까?
네.
네. 열심히 열심히 하실 거죠?
네.
네, 네. 열심히 하실 거죠?
아, 네.
모든 훈련 프로그램은 매일 공통되는 것, 그리고 요일별 훈련은 그 밴드와 그리고 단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그 링크로 이렇게 전송이 되고 하셔가지고 인증샷을 딱 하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점검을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하는 사람들의 양심. 안 했으면 그냥 쿨하게 안 했다 하면 되지, 괜히 한 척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영적인 훈련이기 때문에 양심껏 잘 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어떤 결과, 또 의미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매일 공통 프로그램 한 개씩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새벽 기도가 있네요.
네.
새벽 기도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전도사님?
새벽 기도라고 해서 교회에 나올 필요 없고 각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딱 그냥 침대에서 일어나서 온라인으로 새벽 기도를 드리고 그것을 이제 인증샷으로 남겨서 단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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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인증샷을 보내고 했다 하면 점수가 있어요. 새벽 기도는 가장 고득점, 네, 입니다. 매일 그 프로그램 중에. 왜냐하면 새벽 기도, 새벽에 일어나는 게 어렵거든요.
맞아요.
두 번째는 좀 연결되어 있는데 목사님 뭐가 있죠? 성경 필사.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 좀 봤으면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 필사 다음에 QT 기도 암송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QT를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이 필사한 본문을 필사할 때 QT를 같이 병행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보고 말씀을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 암송할 겁니다. 자, 전도사님 나눔은 어떤 거죠?
네, 나눔은 소그룹끼리 모여서 큐티 한 것들, 또 하루에 있었던 일들, 그런 것들 같이 단톡 통해서 같이 그 소그룹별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그 얼굴 보고 싶으시면 줌으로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네.
서로 기도 제목을 꼭 나눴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이 있네요.
특별히 또 야심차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 꼭 실생활에 꼭 필요한 운동들, 그런 또 짧게 짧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두 개 다 영상을 시청하는 겁니다. 진짜 코로나 터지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얘기들 많은데 그거에 관련된 어떤 영상 하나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앙 속에서 궁금해할 만한 질문에 답을 좀 이렇게 주는 그런 영상, 그 두 가지를 매일 시청하는 걸로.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총 다 하게 되면 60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다 수행한 사람에게는 보너스 점수 10점을 더 드리는 걸로. 자, 요일별 훈련이 어떤 거 있는지 우리 목사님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월요일 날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은 영화 하나 준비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 날에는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손에 꼽히는 명설교. 수요일에는 세바시 강의를 통해서 우리 또 지적인 부분도 또 훈련하는. 목요일 날은 저희가 특별히 초청했죠. 어노인팅 찬양팀을 초청해서 그분들이 오지는 않고 우리가 또 랜선을 통해서
네.
네.
금요일 날에는 가정 섬김, 가정에서 섬길 수 있는 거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마지막 이제 토요일 날에는 지역 섬김으로 해서 우리가 어떤 지역들을 각 조별로 나눠줄 거예요.
네네네.
그곳에서 이제 또 맡겨진 이제 미션들을 수행하는.
이렇게 매일 프로그램이 진행되고요. 그래서 1일 공통 미션 70점씩 6일에서 420점, 그리고 1일 특별 미션을 모두 성공하면 80점, 그래서 총 500점. 그래서 우리가 수련회 근데 일주일 동안 집에서 하면 뭐 나 혼자 한다라는 느낌도 들고 이 수련회인가 이런 느낌도 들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번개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때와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laughs> 여러분 수련회 꼭 참석해 주시고 우리 함께 2020년 그 역사에 남을 좋은 수련회 <laughs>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내가 사람을 반하다 천사의 말하여도 사랑 없으면 소리 나는 꽹과리 같네. 내게 예언의 능이 있고 산을 옮길 믿음 있어도 사랑 없으면 나는 아무것 아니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이웃을 도와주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줘도 사랑 없으면 유익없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투기하지 않으며 자랑치 않네.